네, 이곳은 와로롯 실내 시장입니다. 자, 규모가 매우 큰데요. 들어간 입구에는 복권 샵들이 있습니다. 복권을 판매하죠. 네. 복권 가게가 많고요. 자, 이곳은 어, 판매하는 제품이 다양합니다. 먼저 예, 말린 과일들을 판매하고요. 향신료, 허브 제품, 그리고 땅콩이라든지 피넛 제품 등등을 판매합니다. 자, 이제 실내 시장 한번 제가 돌아보겠습니다. 지금 말린 망고, 망고 젤리 등등을 판매하고요. 바나나 튀긴 것도 판매합니다. 자, 피혁 제품, 옷을 판매하기도 하고요. 가방을 판매합니다. 자, 여기도 나이트 마켓과 나이트 바자 크게 다를 바 없습니다. 다양한 옷들을 판매합니다. 자, 네일 아트 제품도 판매하고요. 각종 옷들을 판매합니다. 자, 여기는 현지인들 물가에 맞춰 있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한 것이 특징입니다. 저희가 나이트 바자보다는 좀 더 저렴합니다. 여기는 주로 현지인들이 오기 때문에 나이트 바자는 외국인들 상대로 하죠. 그래서 좀 가격이 높은 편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어, 마스크도, 다양한 마스크도 판매하고요. 옷감, 천도 판매합니다. 자, 의류점이 많습니다. 어, 태국 전통 복장 옷들도 판매하고요. 어린이들 아동복도 판매합니다. 자, 여기에 백구십구 밧입니다. 저렴하죠? 자, 이런 코끼리 바지가 백 밧입니다. 자, 저렴하게 네일 아트 즐기는 여성들도 있고요. 자, 이쪽은 여행자들이 많은 네일 아트보다 매우 저렴합니다. 자, 외국인들이 많이 찾고 있습니다. 캐리 점포도 있고요. 자, 각종 커피를 판매하기도 합니다. 차를, 녹차도 판매하고요. 자, 고춧가루 해가지고 다양한 향신료를 판매합니다.
어, 자, 이쪽은 피스타치오, 캐슈넛, 땅콩 등을 판매합니다. 자, 간식, 사탕, 젤리, 말린 과일 판매하죠. 어, 정말 다양합니다. 자, 양쪽에 어, 그리고 쌀과자도 판매하고요. 어, 여기 정말 전부 다양합니다. 예, 젤리, 뭐 사탕 등등. 땅콩 판매하고요. 아몬드, 캐슈넛, 마카다미아, 망고 젤리 판매하고요. 자, 각종 건어물, 어, 말린 과일 판매합니다. 자, 여기 태국 북부 사람들이 즐겨 먹는 소세지를 판매합니다. 자, 와로로 실내 시장입니다.
จ้าเยี่ยมไหมสมอง
자, 오늘은 일요일 오전 아홉 시입니다.
ไส้หมูจ้า ทานได้นะคะ
자, 여행자들이 많이 와서 와로 시장을 지금 구경하면서 쇼핑하고 있습니다. 자, 양쪽에는 말린 과일, 그리고 절인 과일, 예, 그리고 견과류, 마카다미아, 캐슈넛, 아몬드 등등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와디카. 자, 자, 여기 시장에 오는 중국인들이 많습니다. 많고요. 자, 이 시장은 꽤 큽니다. 위에 이 층, 삼 층도 위치하고요. 이 층, 삼 층도 위치합니다. 자, 여기 주 고객은 외국인들입니다. 특히 중국인들이 많고요. 또 유럽인들도 많이 찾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층, 에, 다양한 샵들을 보여드렸고요. 주로 견과류, 반찬류를 많이 판매합니다. 자, 이 층으로 제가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에는 어떠한 샵들이 있는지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 층에는 이와 같이 의류점들이 있고요. 그리고 허브 제품을 판매합니다. 자, 화장품 가게들도 있고요. 자, 이 층에는 시-, 식당도 위치합니다. 많이 활성화된 느낌입니다. 예. 식-, 저렴하게 태국 요리를 판매하고 있고요. 음료도 판매합니다. 자, 국수 요리, 예. 그리고 아이스티, 예. 기타 다양한 음료를 판매합니다. 자, 가정에서 필요한 생활용품들 판매하죠. 자, 어, 옷, 의류. 예. 자, 여기가 사진 찍으면 상당히 잘 나옵니다. 자, 밑에 다양한 샵들이, 예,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와로로 실내시장의 모습입니다. 삼 층으로 구성되어 있죠. 일 층에는 주로 견과류, 말린 과일, 그리고 절인 과일, 양념, 옷가게 등이 위치하고요. 자, 이 층에는 허브 제품, 옷가게, 그리고 어, 저렴한 식당들, 그리고 노점, 커피숍이 위치합니다. 자, 와로로 실내시장의 모습입니다. 자, 이 층에는 이렇게 다양한 음료를 판매하는 저렴한 카페들이 있습니다. 신발 가게 있고요. 자, 화장실도 있습니다. 화장실 유료입니다. 돈 내야 하죠. 자, 화장실이 있는데 깨끗합니다. 예, 서비스비는 삼 밧이라고 합니다. 삼 밧을 내야 합니다. 자, 와로로 실내 시장의 모습입니다. 자, 한쪽에서 이렇게 마사지 기계도 있습니다. 자, 이 층은 옷가게가 많고요. 어, 화장품 가게, 그리고 허브 제품들을 판매하는 가게가 많습니다. 그리고 어, 식, 식당이 저렴하게 식사할 수 있는 곳이 있고요. 식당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음료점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자, 안쪽에는 이제, 어, 각종 액세서리, 가방, 인형, 기타 잡화들을 판매하는 가게들이 있습니다. 어, 딸기 이십 밧이고요. 장신구들 오십 밧, 코끼리 인형이 있습니다. 자, 산악부족에 맞는 것 같은 그러한 지갑들이 있고요. 가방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역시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렇게 해서 와로로 실내시장 모습 다 보여드렸고요. 자, 삼 층에는 샵이 몇 개 없습니다. 좀 썰렁하죠. 주로 옷가게가 있습니다. 옷가게하고요. 아, 보니까 대부분 옷가게입니다. 삼 층은. 아, 그래서 어, 제가 예, 치앙마이 예, 와로로 시장 어, 실내시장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것은 와로로 실내시장 한쪽인데요. 저기는 그릇들을 판매하고요. 아, 각종 목기도 판매합니다. 자, 나무로 만든 다양한 식기들, 수저, 아, 젓가락 등을 판매하고요. 자, 도자기 제품도 판매합니다. 자, 불교 용품들 판매하고요. 장난감도 판매합니다. 자, 여기는 또, 어, 간식들을 판매하네요. 와플 판매하고 있고요. 자, 네. 코코넛 팬케이크입니다. 코코넛 팬케이크이고요. 자, 이쪽에 떡 같습니다. 모찌, 아, green tea 모찌도 있고 초콜릿, black sesame, 예, 다양한 모찌를 판매합니다. 자, 자, 딤섬 가게도 있고요. 예, 간식 가게들이 있습니다. 자, 어묵 가게도 있고요. 오렌지 슬러시, 메론 썰어서 판매하고요. 예, 과일도 있습니다. 석가. 음. 자, 다양한 물품들을 판매합니다.